때때로 인생의 길을 잃고 헤맬 때가 있어요. 아, 분명히 이 길 맞는데? 이 길 맞다고 배웠는데? 아, 몇 번 왔었는데 이 길 맞는데? 아, 보니까 이렇게, 이렇게 보니까 공강지강 능력이라 그러나요? 아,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 가면 거기를 만날 것 같은, 조금 빠른 길, 조금 이렇게 샛길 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길이 있어요. 인생 살다 보면. 아, 이렇게 하면 좀 더 쉽게 살 수 있는 것 같은, 좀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것 같은, 쉽게 어떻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면 좀 잘 될 것 같은 뭐 이런 게 우리가 생각하기에 그런 게 있다니까요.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. 목사, 아이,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, 아이, 여러분 그 한번 유혹에 빠지면 다 넘어가요. 지금까지 신앙생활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, 신앙으로 살아왔던 그 세월이 얼마인데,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던 그 세월이 얼마인데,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붙잡고 계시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. 저 여러분이 하나님을 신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